Weld에 대한 개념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사전적인 의미로는 용접하다, 그죠? 예, 붙이다 뭐 그런 뜻이에요. 자, 붙이다 하는 거하고는 개념이 좀 다르죠. 예, 용접하다, 예, 그런 뜻입니다. Weld 강의를 제가 왜 따로 하냐면 Max에 그 몇 가지 weld가 몇 가지가 존재합니다. 그 쓰임새를 제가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weld가 되는 조건과 안 되는 조건. 예, 제 초보 때를 떠올리면, 예, 좀 궁금했던, 많이 좀 의아했던 부분들이에요. 자, 간단하게 plane을 하나 이제 먼저 만들죠. Plane 하나 만들고 복사를 하죠. Shift 누르면 Max에서는 복사합니다. 카피. 자, G 눌러서 grid는 해제하시고요. 자, 요 vertex하고 요 vertex를 붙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붙을 수가 없죠. 왜? 서로 한 object가 아닙니다. 한 object가 아니라는 거는 선택이 따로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죠? 예. 그래서 얘를 하나의 object로 만들어준 겁니다. 그게 뭐냐? Attach입니다. Attach. Attach는 붙이는 개념인데 Max에서는 서로 달라붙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의 덩어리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 상태에서는 안 되고 editable poly로 바꾸면, 저는 이제 단축키를 쓰고 있으니까 오른 버튼 누르시고 Convert to Editable Poly. 그러면 오른 버튼, 여기서 마우스 오른 버튼 누르면 quad 메뉴에서요. Quad, 예, 사각형 메뉴란 뜻이에요. Attach 있죠? 딱 찍고 얘를 딱 찍으면, 자, 이제 보세요. 같이 선택해서 같이 움직입니다. 이렇게. 이게 attach가 된 겁니다. 그죠? 예. 자, attach가 된 기준이 된 그 부분에 이 transform gizmo가 가운데로 오지 않고 transform gizmo는 여기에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얘를 찍고 얘를 attach 시켰기 때문에 얘가 주인인 겁니다. 그래서 얘를 따로 선택하려면 이제는 어떻게 하느냐? 키보드 5번 element mode 있죠, 여기. 예, 얘에서 이렇게, 예, 따로따로 찍으면 따로 선택이 돼요. 이 안에서. 여기서 또 detach 하면 또 이제 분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작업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attach가 돼야 weld가 되는 겁니다. 자, 키보드 1번 vertex mode에서, weld는 vertex mode에서 되는 겁니다. 두 개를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자, weld를 한번 찾아볼게요. Weld가 쭉 가시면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장장장장장 이름 잘 보여야 되는데 여기 있네요. Weld, 그죠? 자, 요거를 이렇게 찍으면 딱 붙어있는 vertex는 weld가 되는데 weld가 안 돼요. 왜? 거리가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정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세팅 박스 있죠? 이걸 딱 찍으시면은 숫자가 나옵니다. 이 숫자를 쫙 올립니다. 지정한 숫자까지, 숫자대로. 예, 그러면 이렇게, 예, 달라붙죠. 그러니까 요 weld의 세팅 박스는 이 두 개 vertex, 자, X로 다시 빠져나오죠. 두 개의 vertex의 거리를 계산해서 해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얘를 좀 move 시켜서 이렇게 넣고, 얘를 좀 이렇게 빼죠. 이렇게. 얘도 좀 move 시켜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 상태에서요. 얘네들을 이제 weld를 시킵니다. 자, 보세요. 다 드래그 합니다. 이렇게 드래그를 다 해서 weld의 세팅 박스를 다시 한번 불러옵니다. 자, 그러면 기본으로, 자, Max는 오른 버튼 화살표에서 오른 버튼 누르면 제일 최소값으로 내려갑니다. 여기서 한번 올려보죠. 그러면 점점점 가까이 있는 게 제일 먼저 붙습니다. 어느 게 붙어요? 이게 제일 먼저 붙겠죠. 보세요. 쭉 수치 어느 정도 올라가면 그 안에 있는 vertex는 달라붙어라. 예, 이렇게 달라붙습니다. 이렇게. 그러다가 좀 더 올리면 그 다음에 있는 vertex 달라붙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다음에 있는 vertex 달라붙고, 다음에 다음에 있는 vertex. 자, 요거는 여기하고 여기하고의 이 거리, 그죠? 얘랑 이제 얘랑도 달라붙을 수 있거든요. 예, 그 거리가 똑같거나 똑같으면 같이 이렇게, 예, 이렇게 뭉개집니다. 한 번씩만 눌러서, 예, 이렇게 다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 거리에 점점 이 안에 있는 vertex를, 이 범위, 이 수치 안에 있는 vertex를 다 합쳐라 이 얘기예요. 그래서 올리면 나중에는 이렇게 하나로 합쳐져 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어떤 건지. 예, 그래서 이 어느 수치, 이 수치 안에 들어온 범위 안에 있는 거리 안에 있는 1.675 포인트, 이 거리 안에 있는 제가 알기 쉽게 세팅을 센티미터로 하죠. 센티미터. 예. 그러면 4.256cm. 자, 이렇게 해서 하나 올려볼게요. 좀 올리면은, 예, 7.915cm 안에 서로 들어가 있는 vertex는 다 weld 시켜라. 그런 얘기예요. 오케이 누르시면은, 예, 이렇게 weld가 됩니다. 그죠? 예. 자, 이 weld가 된 거는요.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드래그를 하지 않고 그냥 찍어서 움직여도 같이 움직입니다. weld가 됐기 때문에. 자, 이런 경우 있죠. 이렇게 갖다 붙여 놓습니다. 이렇게. 예. 이거 사실 드래그해서 보지 않으면 weld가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하면 같이 움직입니다. 그런데 weld가 안 된 건 그냥 클릭으로 이렇게 선택해서 움직이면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죠? 예. 요게 weld 기본 사용법입니다. 자, target weld라는 게 있습니다. Target weld 있죠? Target weld는 첫 번째 선택한 그 vertex를 내가 원하는 vertex로 가져가는 겁니다. 타겟 목표가 있는 거죠. 그죠? 타겟 딱 찍고 얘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갖다 가서, 예, weld가 되는 거죠. 이렇게 오른 버튼 누를 때까지 계속 target weld가 작동이 됩니다. 이렇게. 그죠? 예. 그래서 항상 가운데로 딱 만나서 할 수는 없어요. 모델링 할 때 보면 오히려 target weld가 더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예, 이 vertex를 저기다가 이렇게 가서 내가 움직여서 이 vertex를 갖다 붙여야겠다. 이런 식으로.
요게 target weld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쪽 거를 이렇게 갖다 붙여보죠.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예. 자, 컨트롤 Z 누르고요. 컨트롤 Z를 기본으로 Max는 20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Customize Preference에서 예, 500으로 바꾸겠습니다. 500이 아마 최대치일 거예요. 900으로 해도 500입니다. 오케이. 이제 컨트롤 Z 취소를 500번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예. 자, collapse라는 게 있어요. Collapse 아주 무식한 놈이에요. 자, collapse는 뭐냐? 자, 드래그해서 자, 이걸 선택합니다. Collapse는 뭉개다는 뜻이에요. 붕괴시키다. Collapse 있죠? 얘는 거리가 어느 정도 어디 떨어져 있건 간에 가운데로 딱 중심으로 이 vertex와 vertex 가운데를 중심으로 이렇게 weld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 선택하고 collapse 누르면 와장창창 이렇게. 그죠? 얘를 다 선택하고 collapse 시키면 이렇게 와장창창. 그죠? 그러니까 선택된 vertex를 가운데를 기준으로 그 vertex와 vertex의 가운데를 기준으로 하게 되려면 weld보다는 collapse가 더 쓰기 낫다는 얘기죠. 조심히 써야 되겠죠. 예. 막 마구마구 다 뭉개버리는 겁니다. 다음에 이제 weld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얘는 이제 지워버리고, 네. 자, 박스를 하나 만들어서요. 박스도 복사를 하죠. Shift 누르고 이동. 자, Editable Poly로 바꾸시고요. 여러분들은 오른 버튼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오른 버튼 누르시고 Editable Poly로 바꾸시면 돼요. 아까하고 똑같이 이 상태에서는 weld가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아까하고 똑같이 Attach. Max는 아까 썼던 메뉴, 방금 썼던 메뉴를 보기 쉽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이게 당신이 방금 전에 썼던 메뉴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빨리 찾을 수 있게. Attach를 똥 찍고 얘를 똥, 예, 찍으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얘와 얘를, 예, vertex를 합쳐봅니다. 키보드 1번 vertex mode 두 개 선택하고, 자, weld를 거리를 두고 올립니다. 안 되죠? 예. 자, 면이 있는 vertex는 weld가 안 된다. 이런 걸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키보드 4번 poly mode에서 선택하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이쪽을 선택합니다. Delete. 이렇게 해야, 예. 이제 안쪽이 비어 있죠, 그죠? 이렇게. 예. 그래서 면이 뚫려 있어야 이 weld가 되는 겁니다. 키보드 1번 vertex mode에서 두 개 컨트롤 키 누르고 선택. 다음에 weld에, 예, 수치가 이렇게 올라가죠. 예, 그래서 예, 어느 정도까지인지, 예, 요 정도만 올려주면, 예, 딱 붙습니다. 2017 버전을 쓰고 있는데 이 Viewport의 문제인가요? 아니면 Max의 문제인가요? 예, 서로 어긋나서 보입니다. OK 누르면 정상으로 보이는데 말이죠. 그죠? 예, 아까 그 weld 할 때도 그랬어요. 이렇게 weld 시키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똑같습니다. Collapse도 예, 두 개 선택하고 collapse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weld가 되는 조건이 예, 그 면이 뚫려 있어야 된다라는 거, 예, 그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Weld를 요 정도만 쓰시면 먼저 그 작업하는데 지장이 없을 겁니다. Max가 기능들이 엄청 많은데 그렇다고 제가 그 기능들을 다 심지어 저는 뭐 어떤 기능이 이건 뭐에 쓰는 기능이지? 예, 모르는 것도 많아요. 하지만 많이 쓰는 기능들이 있어요. 예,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요 모델링 할 때 요 weld 기능을 많이 씁니다. 예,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